예, 어, 오늘 뭐 우리 만남을 축하하듯이 이 날씨도 아주 화창합니다. 우리 한반도의 봄이 어, 한창입니다. 이 한반도의 봄, 온 세계가 아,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의 눈과 귀가 여기 판문점에 쏠려 있습니다. 우리 남북의 에, 국민들 또 해외 동포들이 거는 기대도 어, 아주 큽니다. 어, 그만큼 어, 우리 두 사람 어깨가 무겁다고 어, 생각합니다. 우리 김정은 위원장이 사상 최초로 군사분계선을 넘어오는 순간 이 판문점은 분단의 상징이 아니라 평화의 산실이 되었습니다. 아, 우리 국민들 또 전 세계의 어, 기대가 아, 큰데 오늘의 이 상황을 만들어낸 우리 어, 김정은 위원장의 용단에 대해서 어, 다시 한번 경의를 어, 표하고 싶습니다. 아, 오늘 우리 대화도 그렇게 통 크게 어, 대화를 나누고 또 합의에 이르러서 어, 우리 온 민족과 또 평화를 바라는 어, 이 세계 모든 어, 사람들에게 큰 선물을 어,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뭐 우리 하루 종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만큼 어, 그동안 십 년 동안 못한 이야기 어, 오늘 충분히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기자분들이 아직.
예, 됐죠? 이제 편하게 좀 이야기 할 수 있게 해주실랍니까?